아, 참.
와, 이 곡을 하면 진짜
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이렇게 노는 게 우린 것 같아. 그죠?
20살 때 진짜로 이거 진짜 얘긴데 20살 때 씨발 아무것도 없이 면목동 장세민 집에서 4평 되는 데서 7명이서 살았거든요. 7명이서 살다가 춤 존나 추고 24살 때 드디어 강사가 됐는데, 춤 강사가 됐는데, 근데 씨발 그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었어. 존 노잼이더라고 그게. 근데 그러다가 아 씨발 왜 11시부터 11시까지 내가 원치 않는 걸 하면서 이 새끼한테 구박을 받아야 되지? 라는 생각에 한 달에 16만 원 받고, 그리고 그러다가 나 아니 이거 때려치워야겠어. 랩 존나 했지. 그때 한 8시간 정도 랩했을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왔는데 그걸 담은 노래예요. Let's go.
Shout out to The Client.
Hey.
빛난 네온들의 기록된 내 기억들, 새 아이디어들을 짜내 여기 DM들. Fast life, short life, 이게 city life. 살아남아야만 해 until I get it right. The city got me going crazy. 꿈과 악몽을 동시에 꿔 baby. The city got me going crazy. 환영해 welcome to Seoul City baby.
난 부지런히 적어 나는 racing. 여가인 MBA 대표의 소시. 처음부터 완곡되지 우리 돈이 너네 겁을 먹고 난 18년도부터 I'm ready. 도망쳐 의심하는 애들 아직 전부 뒤 깨웠어. 숨을 참고 생각해 난 여기서 어디서 여기서 서있어 어디서 서울시 배를 타고 넘어다녀 그랬어. 우리 위에 나와서 180 With my team I must better station 모두 알지. 마치 쓸어두면 제가 될 때까지 아니 몰라 너무 높아 그냥 내가 빨 때까지. 불편한 생각 중에 아무것도 없던 내가 여기까지 삶을 살아. Yo, that life 너무 정확해 나 마치 셔러 Get a rappers never kill 'em 머리처럼 철에 so sick.
Hey! 빛난 네온들의 기록된 내 기억들, 새 아이디어들을 짜내 여기 DM들. Fast life, short life, 이게 city life. 살아남아야만 해 until I get it right. The city got me going crazy. 꿈과 악몽을 동시에 꿔 baby. The city got me going crazy. 환영해 welcome to Seoul City baby.
들어봐, 들어봐.
할 일이 없었던 2년 전 신림동 빙 둘러서 작전을 짰어. 계획성과 감정 두 가지가 섞여 내 이름을 알려도 내려갈 곳도 없었고 뭐가 됐든 간에 일단 하고 보던 식. 그 방식은 날 데려가 주위로 조금씩 겨우 숨을 돌릴 틈을 주는 서울시에게 동정하지 말라되면 더욱 low-key. 조회수와 평점 더 기것만 챙겨 대던 곳에 혼종한 리얼 우위만 따져대던 내 새끼들에게는 비상. 본 적 없던 무리 제대로 한탕하고 비상. 애들아 목매지만 않으면 만든 꼭대기 알고 보면 껍데기 찍고 나서 느낀 거야 쇼미 K-pop. 그걸 역이용해 내 카드를 충전. 내 전박이는 서울시의 피를 숙여.
예.